진주, 진주 가는 거 아니야. 빨리 진주 들어가. 응? 진주 자리로 가. 진주 자리로 가. 그렇지. 자리로 가. 앉아 거기. 엎드려. 진주 엎드려. <gasps> 어우 착해. 밀크도 엎드려. 기다려. 엄마 갔다 올게. 기다리고 있어. 알겠지? 아니야, 진주. 진주 앉아 거기. 진주 앉아. 옳지. 기다려. 엄마 갔다 올게. 기다리고 있어. 갔다 올게. 좀 자고 있어. 알겠지? 갔다 올게. 아니야, 아니야. 엄마 갔다 올게. 왜, 왜, 왜 그래? 아니야. 기다려. 같이 가? 같이 갈까? 아, 알겠어. 앉아, 앉아. 나와, 나와. <laughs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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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, 알겠어. 알았어, 알겠어. 가자, 가자, 같이 가자.